여러분, 제일 힘들게 하는 건 남이 아니에요. 나예요. 이 세상에는 재난 때문에, 불운 때문에 불행하지 않아요. 불운에 반응하는 내 태도 때문에 불행한 거지. 인간이 늘 어떻게 다 운이 좋게만 하겠어요?
음.
이게 불운한 일들이 있다고요. 뜻밖의 사고, 뭐 뜻밖의 다리를 다친다든지, 뜻밖의 예를 들어 팔이 부러진다든지.
음. 음.
제가 지난번에도 포항 내려갔더니 우리 뭐 그 연정 전도사님 어머님 또 팔을 부러뜨렸더라고.
음.
또 우리 여기 또 조성은 간사 또 아내가 또 다리가 부러졌어요. 아니, 교회 예배 드리러 왔다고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죄 받은 겁니까? 그게 아니고 그런 불운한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일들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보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안 좋은 일이 닥쳤건 좋은 일이 닥쳤건 그걸 하나님을 의식하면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이걸 늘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그래요. 불운한 것이 이십이 퍼센트를 결정한다 그래요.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는 내가 그런 일에 반응하는 내 태도에 결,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불행하게 만드는 건 남이 아니에요. 내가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반응하기로 결정했으니까. 그래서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한 걸음 한 걸음 빚어가실 때 씨줄 날줄처럼 그런 우리가 볼 때는 운이 좋은 일도 있고 운이 안 좋은 일도 있고 이런 일들이 교직되어서 교차되어서 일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좋은 일만 있겠어요? 음. 여러분, 햇빛만 내려쬐면 사막됩니다. 비가 와야 돼요. 날씨가 흐려야 돼. 폭풍이 불어야 돼. 태풍이 와야 돼요. 그래야 되는 겁니다. 바다도 마찬가지예요. 바다도 여러분 그냥 잔잔하면 적조가 생겨요. 적조가 일어나는 그 가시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태풍이 한번 불면 윗물 아랫물 그냥 싹 한번 다 걷어가면 그냥 적조 한순간에 사라지는 거예요. 인생 좋은 데만 있으면 적조가 끼게 돼 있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신앙 안으로 빚어갈 때 어떻게 우리가 반응하느냐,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운 일, 생, 이 힘든 일이 있으면 우리가 이렇게 울컥하는 생각, 또 뭐 속상한 감정이 이건 드는 건데 어떻게 하겠어요?
음. 아, 그건 정상적이죠.
그러니까 그런 드는 감정에 대해서 그렇지만 내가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 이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말씀.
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저 사람 한번 손보고 싶은 생각은 그건 정상적인 생각이에요.
음. 그러니까 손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드는 거를 가지고
예. 근데 그거를, 그거를 묵상하지 말라 이렇게 성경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아, 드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건, 아, 예.
<laughs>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 때론 그것, 어, 나 이거, 이거, 아, 예.
절대로 아니죠. 아, 음란한 생각 할 수 있어요. 그걸 묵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좋은 여, 이쁜 여자를 봤어. 보면 이쁘구나 이러면 되는데 어떻게 연락하지?
이게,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가 우리 머리 위를 왔다 갔다 할 때 내버려둬야지 이걸 붙들어서 둥지를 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음.
분노가 오지요. 어떻게 사람이 화가 안 나요? 그러나 그 화를 점점 묵상한단 말이에요. 음. 저 인간이 그동안 내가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그래서 지난 삼 년, 지난 십삼 년, 지난 이십삼 년을 기록을 샅샅이 뒤져가지고 그걸 묵상하면은 완전, 완전히 그냥 어디 낚시 바늘에 걸린 것 같아요. 음. 화가 그냥 뭉게구름처럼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화가 이만한 화도 한순간에 그냥 이렇게 불어나요. 그걸 묵상하면. 그러니까 화를 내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화를 점점 키워가는 그 버릇이 문제란 말이에요. 하나님 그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을 품되 밤을 새지 말라는 거예요. 나, 그 다음 날까지 분을 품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음란한 생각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걸 아유 지나가게 내버려둬야지. 그걸 붙들지 말란 말이에요. 음. 어떻게 내가 저 어떻게 한번 꼭 한번 만나야 식사라도 한번 해야 되겠는데 뭐하러 밥 먹을 건데? 아내나 밥을 한번 사지. 그렇잖아요?
아, 아멘.
네. 그러니까 아내하고 먼저 약속을 잡아 놓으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그 가장 중요한 시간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 약속을 하면 되잖아요. 누가 뭐 얘기하면 선약이 있습니다. 그 시간에는.
아, 요 대목은 사모님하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아, 우리는 막 항상 같이 있으니까 <laughs> 약속할 일도 없죠. <laughs> 아침 눈 뜨자마자 밤까지 같이 있는데 무슨.
예. 근데 목사님, 우리가 그 아까 그 치유를 할 때 아까 이제 백신도 그렇지만 치유가 되려면 좀 아프거든요. 이게 이게 고, 사람이 고쳐지려면 아픈데 우리는 그 치유되는 과정에서 아픈 거조차 안 아팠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거가 좀 문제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인간이 발명한 약 중에서 가장 나쁜 약이 진통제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뭐 여러분들은 동의 안 하겠지만 이 고통이라는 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음,
우리가 고통이 없으면요, 그건 생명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생명이 생명 현상을 유지되는 까닭은 고통 때문이에요. 근데 인간이 그 고통을 자꾸 잊게 해달라는 거예요. 진통제 먹는 것까지는 이해가 돼.
음,
그러나 그걸 뭐 술을 마신다, 마약을 한다, 이게 다 고통을 잊자는 거 아니에요. 또 더 심한 거는 그냥 어떤 몰입에 영화 보러 간다, 뭐, 뭐, 뭐 이런, 이런 뭐 스포츠에 빠진다, 이런 거에 몰입해 가는 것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고통을 잊고자 하는 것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진지하게 맞닥뜨려야 될 인생의 고통을 그런 것들로 값싸게 그냥 그 시간으로 그냥 바꿔버리는 거죠. 그런 건 저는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고통을 그냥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이 고통을 이겨내야 돼요. 고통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 고통이 지나가면 여러분 그게 백신이 된다니까. 그건 나한테만 주어지는 백신이에요. 다른 사람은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소중한 선물이 되는 것이죠.
음.
어느 누구든 자기만에게 주어진 고통이 있습니다. 뭐, 뭐 우리 안 목사님은 그런 대로 또 고통이 있을 거고, 저도 말 못할 고통이 수없이 많은 시간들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에 어떻게 내가 반응하고 살았는지가 사실은 인생의 격을 결정을 하고, 그걸 우리는 인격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목사님 말씀을 듣다가 그 빅터 프랭클이라고 그 유대인인데 그 홀로코스트에 갔다가 상존한 분인데 그분이 그런 말씀을 했어요. 사람이 음. 망가지는 것은 고통 때문이 아니라 의미 없는 고통 때문이다. 음. 고통이 왔을 때 그 고통의 의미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면, 또 우린 예수님을 통해서 그 고통을 이해하고 바, 받아들일 수 있다면 우리 인생에 새로운 빛이 있을 것 같습니다.
깨닫고.